안녕하세요. 요즘 옥수수나 닭백숙 많이 해드시죠? 이제 더 맛있게 찌기 위해서 휘슬러 압력밥솥에 쪄 드시는데요. 다 된 것 같아서 뚜껑을 열으려고 하니까 이 뚜껑이 열리지 않는 황당한 일이 발생을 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밥을 했는데 오늘은 다른 날보다 쌀을 조금 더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또 뚜껑이 열리지 않는 황당한 일이 또 발생을 하셨을 거예요. 그거는 그 이유는 옥수수나 닭백숙 밥 양을 좀 많이 했다 싶을 때 이 유니매틱이라는 유로매틱이라는 이 부속을 옥수수나 닭뼈가 딱 누르고 있어서 이 버튼이 열리지 않는 거였어요. 네, 오늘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쉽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압력밥솥을 살짝 들어서 막 흔드는 거예요. 이 유니매틱 쪽에서 옥수수나 닭뼈, 밥이 한쪽으로 좀 약간 치우치게 해준다는 생각으로 막 흔들어 주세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젓가락을 이용한 방법인데요. 휘슬러 로고 밑에 작은 구멍이 있을 거예요. 그 구멍에다가 젓가락을 넣고 이렇게 유니매틱을, 유로매틱을 살짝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누르고 버튼을 여시면 돼요. 근데 이 방법은 좀 추천을 안 하는 게 이 젓가락으로 유로매틱을 잘못 눌렀다가 유로매틱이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압력밥솥을 막 세게 흔들어주는 이 방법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네, 간단하게 압력밥솥 뚜껑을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쉽게 한번 집에서